아, 나 이거 영상 찍어야 되는데.
너무 커서 안 나온다.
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용가리 나온다, 용가리. 이빨 봐라. 한 가닥 잡았다, 한 가닥. 축하합니다. 집에 못 간다, 집에 못 간다. 우와, 사이즈. 오, 따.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아유, 좋아요. 좀 멀리 온 보람은 있네요. 어제 수확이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지금 출수하는 이 상황에서는 또, 고기가 또 전체로 또 두루두루 좀 나왔네요. 약간씩 차이는 좀 있습니다. 씨알도 괜찮고. 아이고, 정신없이 잡네. 쌈맛, 정신없이 잡혔어. 아. 네. 아이고, 오늘 좀 멀리 왔더만은 멀리 온 보람이 좀 있네요. 제가 지금 자다 일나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, 지금.
올려주는데요.
오늘 촬영 영상 담는 게 오늘 제가 좀 게을러졌어요, 게을러. 오, 오, <laughs>
몇 마리 있어?
어,
큰 거 잡았던데?
에?
큰 거 잡았어요.
그래요?
오지 정도.
어.
뭐야, 대여 쿨러네. 이씨. 덜 내지는 못하겠네. 우와.
뭐야, 이거.
호호호.
세린호 음악 오네.
에?
세린호 음악. 음악이 좋더만, 세린호.
하하하하. 무슨 음악이 좋던데, 얘.
늘 보니까 노는 게 한 번씩 들어보면 음악이 참 좋더라고.
예. 우와.
아이고.
어휴, 올라온다.
인정.
응?
발발발발발발.
이거? 용가리? 이거 용가리잖아.
또 잡았어.
어디 있니?
최고 큰 거 같은데?
아니, 없어, 이거.
여기 있네.
여기, 와.
우와.
이 정도는 해야지.
자.
모델. 이쁘게 치즈.
하하하. 다시. 오늘은 저, 대마도로 안 가고, 서쪽으로 좀 한참 멀리 와서 한 4시간 정도 왔네요. 아, 이거 선장이 저도 체력이 한계를 느끼는지, 대내대. 아. 네, 잤습니다, 그만. 네, 눈 잤다, 나. 호이, 호이, 호이. 자, 한번 때려주세요.
많이 났다, 이거.
70%, 70%. 악셀에다 70%. 풀 쓰면 안 돼, 풀 쓰면. 네. 대여하신 분들은 릴을 막 쓰니까 저희 수입품이 돼서 장난 아니에요, 이게 수리비가. 아, 살살살살 이래 써야지. 아따, 기념 촬영. 세린호. 집에 못 간다, 집에 못 간다.
이제부터 노는 대로 못 간다.
한 시간 더 해야 되겠네.
우와, 사이즈. 와, 따.
한 시간 더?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한 시간 더 해야 되겠네.
너무 좋다, 너무 좋다. 호호호.
버릴 거야?
호호.
이거 나한테 오는데?
우와. 사이즈 저기.
야, 드디어 한 마리 하구만.
우와. 성공했다, 성공했다, 이거는. 야. 성공했어.
드디어 한 마리 해.
오.
모장충 있어요.
오. 성공했어, 성공했어.
아, 나 이거 영상 찍어야 되는데.
너무 커서 안 나온다.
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아, 사이즈. 자, 4지짜리입니다. 4지짜리. 내일 용가리 될 놈. 방금 올라왔다, 방금.
멋지다.
좋은 거 올라왔다, 좋은 거. 됐어.
그,
아, 좋다, 좋다.
멋지다.
괜찮네.
멋지네.
예, 막 고등어도 망고등어.
<laughs> 시장으로 못 튀긴다.
아, 새벽에 고기가 사사사사 보이네. 철수. 아, 오늘 서쪽으로 좀 멀리 온 보람은 있네요. 어제 조항이 좀 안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지금 철수하는 이 상황에서는 또, 고기가 또 전체로 또 두루두루 좀 나왔네요. 약간씩 차이는 좀 있습니다. 씨알도 괜찮고, 마리수도 좀 되고, 또 영 못 잡으신 분들도 계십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, 자, 오늘 또 나와서, 오늘까지 날씨 좋아요. 오늘 또 나와서 또 멋진 영상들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자, 안녕히 계세요. 갑니다. 아이고, 아직 갈 길이 멀었다. 9시 좀 남았다, 9시.
날 사랑한다는 말 너무 깜짝 놀랐어.
망망대다, 망망대.
친구끼리 이러면 안 돼. 당신만 좋다고 우기시면 되나요? 내 생각은 안 하시나요? 별을 따라준다고 목숨도 바친다고 그걸 받아 어디 갔어요? 술이나 할까요? 밤이면 밤마다 감은 내 눈에 있던 당신 꿈꾸던 사랑 내 남자 되었네. 이 여우의 작전 성공이야.
걸려들었어 최면에 넌 이제 내 남자. 라면 먹으러 우리 집 간다.